없을 것 같았는데 토요일이라도 내가 토요일이라도 일요일 일요일 저녁 쳐다보고 역전이라고 볼이 안 보여.
더블 저기
네. 그러니까 위도 하얗고 볼이 어디로 날라오는 거야.
맨날 추운데 이렇게 삽질하냐? 어?
여기보단 안 보이진 않아.
보이는 건 잘.
네. 여기는 쉽진 않은, 쉽진 않은 거 보니까.
이 공항 묻어. 묻어놔야 되는 거.
여기? 여기는 묻었고.
아, 이거 이거야?
어, 저거.
네.
네.
뭐야?
친구예요.
아, 그렇구나.
예.
네.
아, 득자, 그래서 득브라더구나. 아니, 약간, 약간 좀 닮았어요.
아, 그래요?
네, 진짜 브라더 같아요.
어.
진짜 약간. 그쵸?
네.
그쵸?
그러게요. 걔 기분 나빠가지고 쳐다도 안 보네.
서, 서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서로 기분 나쁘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 기분 나빠서 쳐다도 안 본다. <laughs> 내가 저딴 애랑 닮았다고 막, 어? 그런 거 아니야? 진짜 너무한데?
아, 진짜로, 진짜로 좀 닮았어요.
아.
농담이 아니라. 그쵸? 다 인정하잖아.
근데 형님은 어디 가나 아는 사람이 항상 있어요.
예, 다, 웬만한 사람 다 알아요.
그러니까요.
옛날에 좀 치다가
이게 이 바닥이 좁은 거 아니야?
좁아요. 다 따려가지고 다
예.
처음부터 다 알고.
이게 몇 시까지 하는 거야?
대관은 열 시까지인데 저희는 한 아홉 시에 이제 씻고 갈까 하는데.
어.
뭐 오늘 같이 가실 건가요? 현진이 가실 건가요?
어, 같이 가야죠. 네.
네, 같이 가실 건가요?
네. 그래야 뭐 얘- 얘기도 좀 하고, 예, 볼만 치러 뭐 의미가 있나?
아, 그죠, 그죠. 얘기도 좀 하고, 예. 그쵸.
예.
얘기도 좀 하고, 예.
여기는 따뜻해서 좋네.
그러게요.
예.
예.
중미는 추워서 거의 시베리아 것 같은데 지금 완전 그쵸?
어우. 아우, 거기 진짜, 예. 감기 걸려요, 진짜로. <laughs> 이게 땀 났다가 막 얼고.
그러니까요. 추워서 뭐 어떻게 치지? 못 치는데.
그러니까요.
여기는 안 보이는 대신 이게 좋네. 안 추워서.
예, 그러게요.
예.
이 벽만 색칠하면 좋아질 것 같아.
그러니까요.
그러게. 정말,
하늘 보고 밑에 보면 볼이 안 보여. <laughs>
하늘도 색깔 너무 똑같이 나와서.
그쵸? 어, 그러니까 하늘도 그렇고 벽만 벽만 초 벽만 조금 하면 여기는 좋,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토요일 저녁이라 그래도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예, 일요일 저녁이면은 예, 없을 텐데.
예, 좀 다른 모임, 예, 예.
진짜 건전하지. 이렇게 운동, 주말 오후에 운동하고 건전한 거지.
그쵸?
그치.
이 술 먹으러 가잖아요 원래. 금, 금토는 금토는 술 먹는 날이잖아요 원래.
그러니까 당구 치고 뭐 이런 거보다 훨씬, 훨씬 건전한 거지.
진짜 건전한 거요.
예.
어. 아니 이제 여기서 운동하고 또 먹으러 가겠지.
그건 그렇지.
<laughs> 똑같은 똑 근데 이제 운동하고 가는 거니까 어?
좀 먹으러 가는 게 늦을 뿐?
그쵸.
어?
예.
술 맛도 더 맛있고 사실 훨씬 좋지.
예.
건강해지고. 아까 그 현역 선수는 그 민혁이라고 내가 말했잖아요.
네.
거기 거기 정기 소속이고 예.
네. 어.
십이 년 선배래요 민혁이. 예, 예.
아.
어, 그렇게 어, 되게 들어보진 않았는데.
그, 아, 그분이요?
예, 예.
나이가 한 서른쯤 됐나요?
지금 서른 초반이죠.
서른 초반?
예.
어.
그러면은 둘, 마, 서른 둘, 서른 둘 셋. 예, 나이 뭐 직접적으로 물어보진 않았는데 십이 년 선배라고 하니까.
어. 네네. 어.
예.
십이 년 선배.
민혁이랑 잘, 잘 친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어, 선수 같은 정기 저기니까 어차피
그쵸. 예, 어. 저는 십이.
그 차세대 유망주들이니까 둘이 원호하고 민혁이가 지금 랭킹 한 그래도 한 십몇이에요 랭킹. 걔네들은 이제 커, 커나가는 시간이 있잖아요 지금.
네.
지금부터니까 걔네들은.
피지, 피지컬도 좋고.
제가 그때 저희 클럽에 주니어 국가대표가 놀러 온 거예요.
예. 예, 예, 예.
이 대 일로 이 대 일로 했는데
주니어. 안 돼, 안 돼. 오히려 혼- 혼자 치는, 혼자, 혼자, 치- 혼자 치는 게 더, 그러니까 더 잘 치는 거예요.
중삼, 중삼인데, 예. 아,
오히려 저기가 있- 파트너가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못, 못하는 파트너가 있으면.
되게 기분 짜증났는데. <laughs>
<laughs> 그건 어쩔 수 없어. 밥만 먹, 걔는 직업인데, 그, 그
아, 진짜. 예. 아, 살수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살짝만 실수 한 번만 하면은 그냥, 예.
그냥 약 가차 없죠. 예.
걔는 또 어리니까 융통성도 없으니까 봐주는 것도 없어요, 그냥.
안, 안 봐, 봐주는 게 없지.
<laughs>
이게 이렇게 다 아니까 그냥 서로 서로 이렇게 하는 거랑 다르지.
그러니까요.
이제 그냥 뜨면 무조건 이제 딱 코스로 해야 된다는 이게 이미 입력돼 있어서 봐주는 것도 안 봐줘, 안 봐줘.
그러니까.
습관이 몸에 배어 있잖아요. 그게 또 그것도 이제 습관이라고.
예.
예, 그렇게 치는 게 습관인 거예요. 근데 뭐 선수 아니면 괜찮아요. <laughs> 재미로 치는 거지 뭐 우리가 뭐 선수 하려고 치나?
그쵸. 그죠. 그죠.
어, 그냥 어느 정도 재밌게 치면 되지. 아무리 날구겨도 선수보다 못 쳐요.
그쵸. 밥 먹고.
<laughs> 밥 먹고 그것만 하는데.
걔 구력이 십 년이라는데.
아, 물론 이제 또 그렇게 치면은 또 그 정도 치겠지만 그 정도 노력을 하면은 근데 이제 그렇게 노력할 수가 있나?
<laughs> 할 수, 예. 어릴 때 해야죠, 또.
직업.
<laughs> 나이 들어서 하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어느 정도의 한계가 있죠. 걔네들은 그 내부에서도 지금 계속 갈리는데, 음.
그쵸.
떠오르는 샛별이 있고 이제 지는 별이 있고 <laughs> 그 사이클인데.
초콜릿 드릴까요?
어, 초콜릿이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지금.
네. 먹을래?
드세요. 어.
졸리시죠?
아, 예.
피곤하죠?
서울에서 와가지고.
어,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에서.
어디? 서울에서 오셨어요?
예.
아, 저랑 똑같으네요.
아, 서울.
<laughs> 차 엄청 막혔잖아요.
아, 저 올 때 안 막혔어요.
아, 그래요? 아, 나올 때는 엄청 막혔어요. 한 시간 반 넘은 것 같아요.
한 열 개 먹.
그래요?
그쪽으로 오신 거 아니에요? 경부고속도로 타고 오신 거 아니에요?
예, 예.
아, 저 수원, 수원광명, 수원광명 쪽으로 왔어요.
어, 어디로? 아, 아, 광명 쪽으로.
예.
아, 그럼 거기, 거기는 그래도 좀, 좀 괜찮아요.
그나마 좀 낫어요.
경부는 원래 좀 생각보다 막히고.
예.
그럼, 그럼 서울 어디서 운동하세요?
영등포요.
아, 영등포에서 하세요?
예.
영등포 쪽에도 아는 친구들 있어요.
형님.
어, 예.
네.
이제 가야 되지 않아, 이제?
그래, 그만 찍자. 오늘 마지막 경기 하고.